왜 색하는데? 보, 보스 와색하노? 어? 보스 와색하는데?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연휴 첫날입니다. 추석 연휴 첫날입니다. 그래서 팔공산 여름이와 팔공산 보스, 그리고 강아지들, 아, 그리고 우리 여 고사리밭을 지키고 있는 깜돌이하고 그 다음에 어, 풍식이. 자, 지금 보시겠습니다. 보스 와색하는데, 보스 왜? 보스. 보스가 혼자 좀 있었다고 저래 외로움을 탑니다. 아, 그러니까 사, 사람한테 자꾸 응기고 참, 아, 감정이 참 풍부한 것 같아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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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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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여보.
좋단다, 보스가. 보스 또가. 니, 니가 좋은 모이다.
앉아, 기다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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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기다려. 먹어. 기다려. 먹어. 기다려. 기다려. 먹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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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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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에, 우리 깜돌이와 어, 풍식입니다. 깜돌이는 삽살개의 새끼인데 아주 못돼가지고 얘가 어, 얘하고 저 풍식이 두 마리를 여기하고 저기에 묶어놓고 나서는 어, 멧돼지가 아예 에, 접근을 안 합니다. 그전에는 여기가 멧돼지 목욕탕이었습니다. 그래서 멧돼지가 진흙을 갖다 이만큼 문지를 정도만 멧돼지가 키가 엄청 큰 겁니다. 어, 제, 제한테 되면 이래, 예, 가슴 가까이 오는 이 높이까지 멧돼지가 올라가지고 비볐다는 건, 등을 비볐다는 거는 멧돼지가 작은 멧돼지가 아니었죠. 그런데 지금은 아예 멧돼지가 얼씬조차 안 합니다. 이 주위로 멧돼지 흔적 자체가 아, 이걸 얘들을 매놓고 나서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자, 개암들아 먹어. 풍식아, 아, 쟤는 풍산개입니다. 아, 풍산개인데 제가 뭐 족보가 있다는 건 아니고 제가 아는 지인께서 어, 기르던 놈을 제가 데리고 와 키우는데, 어, 쟤도 골격이 좋고, 어, 그리고 목소리가 쩌렁쩌렁해요. 제가 한번 짖으면은 어, 이 산골짜기가 쩌렁쩌렁 울립니다. 덩치에 비해서는 골격이 대단한 것 같아요. 풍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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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식아. 여름아 고생했다. 배고프지?
여름, 여름, 들어가. 예, 추석 연휴 첫날 우리 개들, 우리 개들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